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진호 목사입니다.
더운 날씨에 어떻게 잘 지내고 계셨나요?
네, 저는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똑같습니다.
<laughs> 똑같이 바쁘고 똑같이.
네네.
네. 오늘은 이제 상반기가 다 지나갔기 때문에 본인들의 중간 점검을 조금 해봐야 되는 시간인데요.
네. 중간 점검.
네, 중간 점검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운세는요.
네네. 네네.
쥐띠 남자분들의 중반기 어떠실까요?
네. 네. 그러니까 6월부터 이제 섣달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근데 우리 쥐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지금까지도 띠별로 이제 달달이 말씀을 드렸지만 전체적으로 운기를 봤을 때는 쥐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후반기가 하반기보다는 사실은 좀 벅찬 시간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단순하게 얘기해서 메꿀 게 많다.
메꿀게.
예, 메꿀 게 많고 책임져야 되는 일거리들이나 상황들이 자꾸자꾸 이제 더 많아지는 거죠.
네. 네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1, 2를 책임지고 있었으면 이제는 3, 4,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까지도 책임져야 되는 상황.
네. 음.
예, 자기가 이렇게 거느리고 있는 자기 식구, 뭐 4인 가족, 3인 가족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만 책임지시다가 이제는 6명, 7명이 넘어가는 정도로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들이, 어깨가 무거워지는 상황들이 후반기에 생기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네. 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뭐 월급에서 뭐 이렇게 쪼개 쓰는데 평균적으로 보면 여기에서 더 쪼개야 되니까 기존에 있던 것들 중에 뭐 어쩔 수 없죠.
네네. 네. 아.
벌이가 늘어나지 않으면 기존에 있던 것 중에 줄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 돈을 잘 관리 감독을 하셔야 되는데 남자분들이다 보니까 급여나 이런 금전 관리를 아내분에게 다 맡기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상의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후반기 시작하시면서
네.
지출, 뭐 고정적으로 나가는 거, 수입 대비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가계부 상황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것들도 한번 와이프랑 같이 해가지고 우리의 빚이 얼마인지, 나가는 총 금액이 얼마인지, 거기에 빼야 될 거, 뭐 추가해야 될 것들이 뭐뭐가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하셔서 어느 정도 또 5만 원이 됐든 10만 원이 이렇게 여유가 생기시면 그건 따로 계속 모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머리를 자기 상황에 맞게 해서 목돈 준비를 하셔야 된다.
어. 네. 목돈 준비를 중반기에 준비를 하셔야 된다.
예, 예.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돌발 상황이나 어떠한 상황이 생겼을 때 당황스럽지 않고 빚을 내지 않는다.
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네. 쥐띠 남자분들도요, 로또에 대한 힌트 되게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로또 뭐 생각도 하지 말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도 저는 뭐 로또 이렇게 쥐띠 남자분들 말씀드리자면 같은 시간에 로또 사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네.
그러니까 같은 날 같은 시간. 근데 그게 이제 뭐냐면 같은 요일을 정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 무교와 관련된 영상들을 보시는 분들은 나름대로는 어느 정도의 정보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자기 띠, 그 다음에 자기가 생년월일 사주팔자가 있잖아요.
네네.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숫자 이런 것들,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날이 있잖아요.
네.
월화수목 금토일 중에 그렇게 해가지고 요일을 정하시고 같은 시간대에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저는 아침에 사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네. 어?
9시부터 11시 사이가 저는 쥐띠 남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시간이다 라고 이제 추천드릴 수가 있어요.
네. 오. 네네.
그 시간에 본인이 가장 일주일 중에 컨디션이 좋거나 이제 이렇게 조금 생각해 보시면 기분이 괜히 좋아지는 날이 있어요.
네. 네네.
그런 날 9시에서 11시 사이에 로또를 가게를 하나 지정하셔가지고 사시면 아무래도 기운이 이제 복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기운을 받으시겠죠.
네. 어.
네.
너무너무 좋은 꿀팁이네요. 네.
네네네네.
<laughs> 쥐띠 남자분들의 행운을 빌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뭐 전반기도 열심히 이렇게 버티시고 살아오셨으니까요.
네.
후반기도 여러분들 뭐 뜻먹고 마음먹은 대로 화이팅 하시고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음력으로 7월 달에 행사가 있어요. 7월 칠성맞이 행사, 그 다음에 이제 백중 행사가 있습니다.
예.
7월 칠성맞이는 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뭐 건강, 수명 장수, 금전, 뭐 이런 인연 이런 것들을 위한 것이고, 백중은 이제 밥을 못 얻어 드시는, 제사를 못 받으시는 이제 만조상들을 위한 행사가 있으니까요.
네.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문의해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릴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